네, 우리 한국사 영상이 어느덧 조선시대까지 왔습니다. 물론 뭐 전범위를 제가 다 할 순 없었는데 그래도 어, 다 건너뛰긴 했지만 주요 부분을 우리가 앞에서부터 쭉 해오다가 벌써 이제 조선시대, 근데 이제 벌써 조선시대인 것 같긴 하지만 어, 한국사 시험 범위가 음, 조선시대랑 근현대사 뒤로 갈수록 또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죠. 음, 그 출제 비중이. 그쵸. 어, 이게 그 나라의 <laughs> 존속기간에 비례하지 않고 최근으로 뭐 오면 올수록 출제 비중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사실 뭐 이제 반절 온 거죠 뭐. 자, 이렇게 반절 오면서 어, 여러분들 그 기출문제를 처음 볼 때, 물론 맨 처음 볼 때를 가정하고 제가 하고 있긴 하지만 본질적으로 기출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인지 그 자체를 보여주는 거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이게 맨 처음 볼 때 뿐만 아니라 음, 기출문제 자체로 공부하는 그 요령이에요. 음, 요걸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깨우쳐 왔을 텐데요. 제가 계속 이 말을 똑같은 말을 하지만 영상 하나만 보고 어, 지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이 영상 하나만 보고 궁금한 거 질문하지 말고 앞에서부터 이렇게 재생 목록으로 먹, 묶어놨으니까 그 공랩 홈하면 제일 밑으로 가면 재생 목록이 있어요. 앞에서부터 그냥 꾸준히 보자. 아, 여러분들 공부 잘 안 될 때 어, 그냥 듣는 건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 잘 안 될 때 틀어놓고 쭉 보고 듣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깨우침이 올 것이다. 네, 이제 매 영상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매 영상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긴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활용해 주시면은 정말 이제 깨우침이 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령은 이미 앞에 영상에서 다 말했기 때문에 뭐 중요한 게 있으면 또 말해주긴 할 거지만 대부분은 이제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내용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제가 한국사 강사는 아니니까 <laughs> 완전 그냥 기출문제 자체를 어떻게 암기를 하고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이냐 뭐 그런 요령을 좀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내용 암기도 덤으로 되는 거죠. 자, 저도 이제 하다 보니까 영상이 반복되면서 요령이 생겼어. 어, 뭐든 이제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죠. 자, 일 번. 다음 주장을 한 국왕이 추진한 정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조선시대 처음 들어왔으니까 조선시대 초기 왕들의 업적 공부를 해봐야 되겠죠? 내가 일찍이 송도에 있을 때 의정부를 없애자는 의논이 있었으나 지금까지 겨를이 없었다. 지난 겨울에 대간에서 작은 허물로 인하여 의정부를 없앨 것을 청하였으나 윤허하지 않았었다. 지난번에 좌정승이 말하기를 중국에도 승상부가 없으니 의정부를 폐지해야 한다 라고 하였다. 어, 뭐 결국 어쨌든 의정부 폐지 얘기네요. 자, 뭐, 이, 정답부터 보면 되지 뭐. 삼 번은 태종이래, 태종. 음. 이게, 어, 태정태세 문단세에서 태정태, 어, 태종. 그러니까 세 번째 왕인 태종부터가 업적이 무지막지하게 나오죠. 어, 오히려 뭐 이성계 태조 같은 경우에는 건국 과정 좀 나오고, 그렇죠? 정종 뭐 낼 게 없고, 어, 태종 무지하게 나옵니다.
자, 나, 나도 이제 조선시대로 오니까 더 많은 것들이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 <laughs> 아무튼 태종. 이게 자료는 육조 직계제래요. 육조 직계제, 의정부 폐지 이런 걸 논의를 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래요. 호패법을 실시했다. 자, 태종 육조 직계제 호패법. 태종 육조 직계제 호패법. 음, 이런 걸 내는구나. 아, 태종, 업적, 육조 직계제, 호패법 이런 거 내는구나. 여기서 이제 육조 직계법, 육조 직계제가 뭔지, 호패법이 뭔지를 막 공부하러 갈 필요가 없다. 아, 시험 문제 뭘 내는지 지금 확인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단어 자체에 익숙해지는 거고요. 음, 다른 선지들 어떻게 공부하느냐. 일 번 경연 폐지는 세조래요. 이 번 집현전 설치 세종이래요. 세종. 사 번 경국대전 성종이래요. 아, 각각 어떤 왕이 업적인가 보다 바로 안 외워지죠? 그냥 업적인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 뭐다 뒤에 또 이걸 물어보면 중요한 거니까 공부를 하는 것이고, 뒤에 안 나오면 그냥 영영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어, 우리 계속 앞에 영상에서도 봤지만 앞에서 그 굳이 막 다 안 찾아보더라도 지금 일, 이, 사 번에 있는 다른 것들 다 안 찾아보더라도 뒤에서 중요한 건 다시 나오죠. 그럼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죠. 어, 제발 예, 기출문제만 가지고도 중요한 것들 다 익힐 수 있으니까 우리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 어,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음, 나중에 다 나옵니다. 이 번 다음 제도가 실시된 시대의 통치체제에 대한 설명 가장 옳은 것은 육조는 각기 모든 직무를 먼저 의정부에 품의하고 의정부는 갑을 헤아린 뒤에 왕에게 아뢰어 전지를 받아 육조에 내려보내 시행한다. 다만 이조 병조의 제수, 병조의 군사 업무, 형조의 사형수를 제외한 판결은 종래와 같이 각 조에서 직접 아뢰어 시행하고 곧바로 의정부에 보고한다. 자, 앞에서 뭐 의정부 폐지 얘기가 있었고 여기서는 또 의정부 이야기가 나오는데 육조가 또 나오고, 어, 그러면 이제 삼 번, 사 번 같이 보다 보면 뭔가 그 외-, 외워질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사 번이 아니군요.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건 세종이 의정부 서사제. 아, 이런 거네. 자, 일 번에 있었던 의정부 폐지는 육조, 육조 직계제. 아, 의정부 폐지는 육조 직계제. 그러면 이 번에 있는 것은 의정부가 다시 등장을 했으니까 육조 직계제 말고 그 다음 버전이 되겠네요. 그리고 그게 세종의 의정부 서사제. 아, 이게 뭔지 또 어떤 내용인지는 또 자세히 들어볼 필요가 없고 그냥 앞에는 태종, 어, 태정, 태, 세, 그 다음은 세종. 어, 이렇게 육조 직계제, 의정부 서사제. 자, 정답은 일 번이래요. 모든 군현에 수령이 파견되었다. 세종 때 모든 군현에 수령이 파견되었다. 자, 이것도 뭐 당장은 안 외워지죠? 어, 뒤에 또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 삼, 사 번은 어떤 왕인지만 살짝 확인해 봅니다. 이 번 주자감은 이건 아예 옛날 아닌가? 발해.
<laughs> 이, 삼 번 삼사는 화폐와 곡식의 출납에 관한 회계, 삼사는 고려. 어, 고려. 우리 영상에서 이 삼사 회계기간, 재정기간 이건 다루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삼사 고려. 사 번 오품 이상 고위관리의 자손에게는 음서, 음서도 엄청 옛날 아닌가? 음서 고려시대. 그쵸? 그래서 우리 삼사랑 음서는 우리 영상에서는 건너뛴 부분이네요. 근데 당연히 앞에 고려시대에서 배웠겠죠? 어, 여러분들은, 저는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삼사와 음서 고려시대. 됐고, 그 다음에 삼 번 가 인물의 업적으로 옳은 것은 왕세자를 세우는 것은 나라의 근본을 정하는 일이다. 가는 문무의 자질을 겸지, 겸비하고 뛰어난 덕을 갖추었으며 상왕께서 개국하던 때에 대의를 주장하였다. 또한 형인 과인을 호위하여 큰 공을 세웠으므로 이에 누구를 왕세자로 삼는다. 오 번 그 가, 가 어, 상왕이 개국하였고 형인 과인 호위하여 왕자의 난 때 큰 공을 세웠다. 이게 그 태종 이방원이래요. 태종 이방원. 그러니까 지금 왕세자로 세운 사람, 그러니까 가가 어, 태종 이방원, 태종 이방원 됐죠? 음. 이것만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아, 형, 형. 어, 형인 과인을 호위했다. 뭐 앞에 해설에서도 이런 게 나오네요. 형인 과인, 과인이 정종. 어, 뭐 요거 가지고 푸는 건가 봐요. 뭐 또 나오겠지 뭐. 어쨌든 형인 과인 정종을 호위했다. 이거 가지고 푼다. 그 다음에 태종이라는 걸 알았고, 그 다음에 정답은 일 번이래요. 사간원을 독립시켜 대신을 견제했다. 지금 그러면 어, 태종이 아까 육조 직계제 호패법, 그리고 사간원 독립, 이런 게 태종이다. 이, 삼, 사 번은 또 체크를 해보시면 이 번은 사림등용, 훈구의 독조를 막았다. 성종이고, 자, 성종은 뭐 뒤에 나오겠죠. 좀 태정, 태세, 문단세, 예, 성, 성 뒤에 나오겠지. <laughs> 그죠? 이건 이제 외우고 있으니까. 삼 번 경국대전은 정도전 아니요? 어, 아닌가? 아, 아우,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 아, 경국대전은 성종, 역시 성종. 정도전이 한 거 뭐지? 어이, 뭐지? 아, 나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경국대전? 모르겠다. 자, 아무튼 성종 때 경국대전 편찬, 편찬. 사 번 이조 전랑의 삼사관리 추천 관행을 폐지하였다. 영조, 오, 한참 뒤네, 한참. 그래서 이조 전랑 삼사관리 추천 어차피 나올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어, 삼 번 문제에서는 태종 이야기잖아요. 태종. 어, 근데 이제 뒤쪽에 아직 안 나온 왕들, 아직 안 나온 왕들 업적은 아직 자세히 공부하면 절대 안 되겠죠. 어, 절대. 왜냐면 뒤에 나올 거니까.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다음에 사 번 다음 정책을 추진한 국왕 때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옛적의 관가의 도비는 아이를 낳은 지 칠 일 후에 입역하였는데 아이를 두고 입역하면 어린아이에게 해로울 것이라 걱정하여 백 일간의 휴가를 더 주게 하였다. 그러나 출산에 임박하여 일하다가 몸이 지치면 미처 집에 도착하기 전에 아이를 낳는 경우가 있었다. 만일 산기에 임하여 일 개월간의 일을 면제해주면 어떻겠는가.
음, 그러니까 어, 산기 일 개월, 어, 일 개월 동안 뭐 휴가 주는 그런 개념이고요. 이 정책을 한 국왕, 역시 중요한 건 국왕이에요, 국왕. 음, 여기서 국왕 누구냐? 세종이래요, 세종. 오, 세종다운 정책인 것 같네요. 그죠? 세종, 세종. 뭔가 이제 어질고 막 이런 <laughs> 정책인 것 같죠? 어, 어쨌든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 자체가 중요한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 산기가 가까웠을 때 일 개월 휴가를 준다? 세종! 세종을 기억하는 거예요, 세종. 자, 옳은 것은 정답이 일 번인데요. 사형의 판결에는 삼복법. 자, 그러면 세종에 대해서 이 번 문제에서는 의정부 서사제가 나왔고, 그다음에 삼복법 나왔고, 어, 그다음에 또 뭐 있지 않았나? 오케이, 일단 두 가지. 어, 세종과 관련하여 어, 집현전, 집현전, 집현전도 나왔네. 이런 것들 뭐 왕의 업적들 일단 문제 있는 것만, 어, 왕의 업적 문제 있는 것만. 그다음에 문제 있는 걸 먼저 외우고, 아, 왕의 업적 물어보는구나. 그러면 나중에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외우는 거죠. 물론 정리는 뭐 여러분들이 할 필요 없고 다 강사님들이 다 정리된 거 교재가 있으니까, 어, 그거 가지고 정리하시면 되겠는데, 일단은 기출문제 있는 거 먼저. 어, 그래야 교재에 정리된 걸 보더라도 중요한 걸 먼저 보게 될 거 아니에요. 어, 정말 수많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다 외우려고 한다는 것은 다 못 외운다는 소리예요. 어, 다 외우려고 하는 것은 중요한 걸 못 외운다는 소리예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단 기출문제 있는 거 먼저. 오 번 다음과 아니 다른 거 안 했죠? 이 번 주자소를 설치할 계미자, 주자소 계미자, 요건 태종이래요. 그다음 삼 번 국방력 강화를 위해 진관체제, 아, 세조, 세조, 진관체제 세조. 사 번 도평 의사가를 개편하여 의정부를 설치했다. 정종 의정부 설치. 아, 그럼 이제 좀 나오네. 정종이 의정부를 설치했고 태종이 폐지하고 육조 직계제, 그 다음에 세종이 의정부 서사제. 아, 예, 예, 나오네, 나오네. 이 의정부와 관련된 것은 음, 지금 여러 문제에서 활용하고 있고 꼭 정답이 아니더라도 계속 언급되는 거 보니까 시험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좀 의정부 잘 챙겨두시고. 오 번 다음과 같은 명을 내린 왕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삼강은 인도의 근본이니 군신 부자 부부의 도리를 먼저 알아야 할 것이다. 이제 내가 유신에게 명하여 고금의 사적을 편집하고 아울러 그림을 붙여 이름을 만드, 만들어 이름을 삼강행실이라 하였고, 삼강행실 이, 이름만 봐도 약간 세종 아닌가? 어, 삼강행실 역시 세종. 아, 어지러. 어, 어, 어지른다는 게 뭐, 해, 막 이렇게 더럽힌다는 게 아니라 어, 어질, 어지르다? 좀 이상한데? 어질다. 아, 어질다. 아, 그래서 육 번, 칠 번, 에, 번호가 제가 좀 이렇게 헷갈립니다, 지금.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어, 이 어진 정책, 세종이네. 느낌을 살려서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암기한 요령이 아예 그냥 그 말장난을 가지고 암기하는 경우도 있고, 어, 그 뭐랄까, 말을 막 억지로 만들어서. 근데 뭐 정리해서 반복하는 방법도 있고, 이 느낌을 살리는 방법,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어, 근데 세종은 이 느낌을 살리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정답은 일 번인데요. 압록강과 두만강 지역의 사군육진, 그렇죠. 어, 세종 사군육진, 이건 저도 기억이 납니다. 자, 세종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 훈구 세력 견제, 사림 적극 중요, 이거 성종 앞, 앞에 나왔죠. 뭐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성종 맞지? 네, 앞에 나왔어도 이제 나는 잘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돼. 오케이. 삼 번 국조 오래의 편찬하여 국가의 예법과 절차를 정했다. 역시 성종. 어, 와, 지금 그 정답은 아니지만 그 정답이 아닌 선지, 아닌 선지, 아닌 선지에 성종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성종 업적 공부할 때 진짜 공을 들여야 되겠죠. 어, 성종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어요. 훈구 세력 견제, 사림 적극 중용, 국조 오래의 편찬. 그 다음 또 뭐 있었죠? 경국대전이 아, 세조 때 편찬되어 성종 때 완성이네. 완성. 완성. 어, 그 다음에 그쵸? 어, 그런 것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 번 토지 등급을 대부분 하등으로 전하여 전세를 경감해 주었다. 전세 경감? 전세 경감 인조래요. 인조. 어, 영정법이라고 하네요. 인조 배울 때 또 나오겠죠. 그 다음에 육 번 밑줄 친 이 역사서를, 역서를 편찬한 왕이 제의한 시기. 자, 이 역서는 뭐 다 안 읽어도 될 것 같고, 어, 중국 역서를 연구하여 우리 실정에 맞는 이 역서. 자, 중국 역서 앞에는 다 그냥 그, 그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고, 중국 역서를 연구하여 우리 실정에 맞는, 우리 실정에 맞는 요게 포인트인 것 같은데, 요게 그 세종 때 편찬한 역법서인 칠정산이래요. 어, 이게 역서라는 게 역사서가 아니네. 역법서네. 천체운동 계산한 역법서. 어, 세종 때 이런 그 장영실과 같은 인재도 등용하고 등등해서 과학적인 연구 되게 많이 했었죠. 어, 그래서 어진 정책, 뭐 과학적인 연구, 세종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칠정산, 세종 또 외워주시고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평안도 도절제사 최윤덕이 파저강의 건주위를 정벌하였다. 어, 이게 그, 그죠. 좀 이게 세종 때 북진 정책도 했나봐요. 그래서 최윤덕이 파저강의 건주위 정벌이고, 아까 사군 육진도 있었고요. 사군 육진 다 세종이네요. 이 번 함흥부 유양소 별감 이시애가 난을 일으켰다가 진압되었다. 이시애의 난은 세조. 삼 번 국가에서 직접 세금을 거두어 관료에게 지급하는 관수 관급제 성종. 아, 또 성종이야. 어우, 성종 너무 많아서 다 외워지진 않는다. 뒤에 성종할 때 다시 외웁시다. 사 번 사병을 모두 혁파하고 양인 개벽제를 처음 실시하였다. 사병 혁파는 내가 그거 그 옛날 드라마 왕의 눈물에서 봤어. 아, 용의 눈물, 용의 눈물. 이거 태종 아닌가? 태종? 그죠? 아, 정종 때긴 한데, 음, 정종 때긴 한데 그 후에 태종이 되는 이, 이방원의 주도, 어, 이방원의 주도, 사종 혁파하고 양인 개벽제, 정종 때래, 정종 때. 근데 이걸 바탕으로 이방원이 좀 자기 권력을 잡고 막 그러지 않았나? 아무튼 옛날 어렸을 때 용의 눈물에 나왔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용의 눈물을 아시는 분들은 뭔가 그 연배가 비슷한, 세대가 비슷한, <laughs> 대부분은 잘 모르시죠? 거의 어린, 저보다 한참 어린 분들이니까 잘 모르시죠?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이때 인기 드라마였어. 자, 그 다음에 칠 번 다음 정책을 추진한 왕의 재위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왕은 왕권을 안정시키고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했으며 경국대전 변찬사업! 이것 봐. 음, 성종 또 나왔어. 이것 봐. 성종, 성종. 아, 성종 중요해. 경국대전, 아, 아니다, 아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착수래. 착수. 자, 경국대전 완성은 성종인데, 어, 착수는 세조였어. 아, 세조네, 세조, 세조. 세조. 음, 세조. 그 다음에 직전법. 이게 현직 관료에게만 지급하는 직전법이래요. 과전을 현직 관료에게만 지급한 직전법, 세조. 자, 세조 맞고요. 일 번이 답입니다. 정책 연구기관인 집현전과 경연이 폐지됐다. 이거 앞에 있었습니다. 집현전은 세종이 만들었는데 집현전과 경연을 세조가 폐지했습니다. 아, 세종, 세조. 이건 뭐 한 끗 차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안 헷갈리죠. 어, 세조의 업적, 뭐 세종의 업적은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번 훈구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사림이 등용 다같이 성종 또 나왔고, 삼 번 이종무가 왜구의 근거지인 스시마섬, 스시마섬 토벌도 세종 아닌가? 그죠? 세종 대마도 정벌. 와, 세종도 진짜 많다. 사 번 학문 연구 및 언론 기능을 지닌 홍문관, 홍문관도, 홍문관은 성종, 홍문관 성종. 아, 세종, 성종 진짜 많네요. 팔 번 밑줄 친 왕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왕은 왕권 강화를 위해 중앙집권 체계를 강화해 방금 했잖아. 어, 방금 전에 문제랑 거의 똑같은데요. 변방 중심에서 전국적인 지역 중심 방어체제로 바꾸는 등 국방을 강화, 강화했다. 또한 국가 재정을 안정시키기 위해 과전을 현직 관료에게만 지급하기 시작했다. 방금 전 문제에도 있었어. 직전법. 음. 직전 문제에도 있었다. 직전법인가? 라고 하면 이제 안 외워지겠죠. 문제집마다 순서가 다르니까. 뭐 어떻게 외워야 될까요? 어, 현직 관료에게만 주니까 어, 직전법. 현직의 직자랑 과전할 때 전자인가 봐. 아, 직전법. 이렇게 세조 때다 외워주시면 되겠고, 세조 키워드가 중앙집권 체제 강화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전법 두 문제 연속이고, 그 다음에 앞에 문제에 있었던 건 경국대전 편찬의 착수, 시작, 완성은 성종. 이거 헷갈리니까 많이 낼 것 같은데 나보고 문제 내라고 하면 이런 거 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문제에서는 변방 중심에서 전국 지역 중심 방어체제, 전국적인 방어체제, 이런 것들이 세조의 업적이네요. 자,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인데요. 간경도감을 두어 월인석보를 언해하여 간행하였다. 새로운 게 또 나왔어. 간경도감, 월인석보. 이거는 좀 처음 나왔으니까 안 외워지겠죠. 자, 일단 확인만 해두시고, 일 번 경국대전 편찬 시작이 세조, 마무리하면 성종. 그거 이거 봐, 이거 봐. 아, 이거 봐. 어, 나라고 내, 내, 나보고 내라고 해도 이런 거 낼 것 같아.
딱 일 번 찍고 틀리신 분들 진짜 많을 것 같습니다. 아, 딱 이런 거. 이게 너무 헷갈리잖아. 어, 시작, 완성 헷갈리잖아. 똑같은 경국대전인데 안 헤어지잖아요. 근데 어차피 기출문제에서 이런 거 헷갈리는 거 문제로 냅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죠. 어, 이미 나왔던 것은 헷갈리면 안 돼요. 왜? 나왔으니까. <laughs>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헷갈리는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그걸 막 기본서로 씨름하지 말고 기출문제 보세요. 헷갈리는 포인트를 어떻게 내는지 기출문제 다 있어요. 그러면 기출문제 안 나오는 거 어떻게? 그건 안 중요한 거지. 안 중요한 거지. 기출문제 있는 거 먼저 하고 안 중요한 건 나중에 하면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삼 번 육조 직계제 세조. 아, 사관원 동의 이것도 나왔어. 세조. 자, 중요한 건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육조 직계제 세조, 사관원 독립 세조. 아니 태종, 태종. 아, 미쳤나봐. 태종, 태종. 어, 반복돼도 처음에는 어설프겠죠. 태종, 육조 직계제 태종, 사관원 독립 태종. 아, 이거 틀리면 안 되니까. 틀리면 여러분들 또 반복되는 거 그 다시 말씀드리면 태종, 태종. 아, 순간적으로 자신감이 확확 떨어진다. 아, 진짜 한번 틀리니까. 자, 육조 직계제, 사관원 독립, 태종, 태종. 사 번 대마도주와 계약조를 맺어 무역선을 일 년에 오십 척으로 제한하였다. 대마도 정벌은 세종인데 계해약조. 어, 이것도 세종이네요. 계해약조. 음. 구 번 가나 사이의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가장 옳은 것은 가 의정부의 여러 일을 나눠 육조에 귀속시켰다. 아, 의정부를 거의 뭐 폐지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되게 약화시켰네요. 육조 직계제 이거 맞나? 어, 육조 직계제? 어, 맞네요. 어, 의정부 완전 폐지까지는 아닌가봐요. 어쨌든 거의 폐지, 거의 폐지. 나 상황이 나이가 어려 무릇 좋지 않은 바는 모두 대신에게 맡겨 논의를 시, 시행하였다. 지금 내가 명을 받아 왕통을 물려받아 궁국 서무를 아울러 자세히 듣고 헤아려 다 조정의 제도를 되살린다. 여기서 형조의 사형수를 뺀 모든 서무는 육조가 저마다 직무를 맡아 직계한다. 자, 보니 이게 둘 다, 아, 그러네. 그 태종 때 육조 직계제였잖아요. 태종 때 육조 직계제. 그리고 나는 그 세종 때 육, 의정부 서사제로 바뀌었다가 세조 때 육조 직계제가 부활했대. 아, 이게 의정부 왔다 갔다리 이거, 이거 진짜 많이 나온다. 자, 그럼 다시 정종 때 의정부, 뭐 도평의사사인가요? 도평의사사 개편하여 의정부, 태종 때 의정부 폐지하고 육조 직계제. 아, 근데 뭐 완전 폐지는 아니고 조금 뭐 한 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번 문제 가.
그 다음에 세종 때 의정부 서사제, 세조 때 육조 직계제 부활이고요. 나가 세조 육조 직계제래요. 자, 그러니까 이제 육조 직계제 관련해서도 태종, 세조가 헷갈릴만해. 어, 아까 제가 헷갈린 거에 대한 핑계입니다. <laughs> 근데 그 문제를 내잖아. 음. 기출문제에서 아, 헷갈리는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내잖아요. 아, 그러면 태종 육조 직계제 처음, 세조는 그걸 부활, 어, 중간에 한번 세종이 그 바꿨었고, 어, 태종, 세조 이거 시행인지 부활인지 헷갈리면 안 되겠다. 아까 경국대전 세조가 처음 착수했고 성종이 완성, 이거 헷갈리면 안 되겠다. 이런 것들을 문제에서 다 알려줘. 다 알려줘. 이렇게 기출문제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죠. 자, 그 사이에 있었던 거 정답은 일 번. 사군 육진, 그쵸. 태종, 그 사이에 세종, 그 다음에 세조. 어, 사군 육진은 세종 앞에 있었죠. 어, 있었죠. 북진 정책. 이 번. 대립의 만연으로 군포 징수제가 점차 확산되었다. 군포 징수제, 이건 누구니? 중종 때래요. 삼 번. 직전법은 세조인데 직전법을 폐지하고 관리들에게 녹봉만 지급. 중종 이후겠죠. 아니, 세조 이후겠죠. 명종. 아, 이게 조선시대 나오니까 너무 너무 외울 게 많다. 어우, 미치겠네. 사 번. 홍문관을 두어 주요 관리. 홍문관은 성종 맞지? 성, 홍문관 성종 앞에 있었어. 오케이. 음, 홍문관 성종. 자, 자. 지금 방금 푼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 가, 나를 가지고 육조 직계제 시작과 부활, 어, 요거 외우는 거하고, 그 다음에 정답인 일 번 사군 육진 개척 성종. 아, 세종, 세종, 세종. 아, 미치겠다. 아, 미치겠어. 사군 육진 개척 세종, 세종. 요걸 좀 확실하게, 아, 확실하게 외워버립시다. 아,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 아, 나 진짜 더 이상 못하겠어. 와, 진짜 조선시대는 각 왕의 업적 출제하는 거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물론 아무리 외울 게 많아도 기출문제에 있는 거 먼저, 어, 외울 게 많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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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을수록 기출문제 있는 거 먼저. 어, 오늘만 해도 제가 지금 확실하게 외워진 게 몇 개가 있거든요. 기출문제 계속 반복되는 것들. 어, 기출문제 있는 거 먼저 하고 어떤 걸 많이 내고 어, 어떤 걸 내는지 파악을 했으면 이제 교재를 가지고 어, 아, 이거 외워야 되는구나, 이거 외워야 되는구나, 얘는 이제 기출문제를 못 봤으니까 그냥 쓱 보고만 지나가면 되겠구나, 아, 뭐 확실하게 외우진 않아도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강약 조절해서 나중에 뭘 내고 뭘 많이 내는지 알았으면 나중에 그걸 바탕으로 문제 해결에 필요한 것들을 외우고 정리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와, 빡세다 진짜. 으. 자, 그러면 우리가 그 태정태세 문단세, 아, 세, 세조까지 한번 본 거고요. 예성, 어, 예종은 뭐 문제 나오는 거 별로 못 봤고, 성종이 지금 우리 한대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죠. 어, 뒷부분 성종부터는 여러분들이 잘 또 기출문제를 가지고 뭘 내는지 파악하고 뭘 암기했는지 파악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왕의 업적도 좀 건너뛰고 중간에 또 많이 나오는 부분이 있으면 다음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합시다.